안녕하십니까. 이거는 우리 고추밭입니다. 고추고랑에 오늘 무시 심으러 나왔습니다. 무시. 경상도 말로 무시라고 하거든요. 요거는 무가 청운 플러스입니다. 이 무가 참 저게 좋더라고요. 물이 많아가지고 엄청 좋아요. 근데 저는 해마다 요 고추 고래 좀 심거든요. 근데 이거는 첫 번째 햇빛 제일 잘 드는 데입니다. 이거는 뭐 참깨 이거는 조만간에 벨 거니까 그림자가 안 생기거든요. 요거 해가지고 해마다 잘 해가 먹는데, 여기 심는 시기가 조금 한 열흘 이상 빨라야 돼요. 여기 해마다 해보니까 시기가 늦으니까 무가 많이 안 크더라고요. 요 간격은 뭐 한 15cm나 20cm 가지고, 우리 고추 그건데 완전 물이 흥건하죠. 물이 흥건하게 이렇게 옵니다, 우리는. 첫 골 요거는 뭐 정리가 청소도 안 했는데, 청소를 여는 나중에 옆에 마늘 심을 때 같이 밀어 넣어 봅니다. 고추를. 여기다가 고추나무 밑에 한 서너 알씩 넣어 놓고 나중에 올라오면 솎아 먹으면 됩니다. 이거는 항상 제가 담당입니다. 그런 집사람 혼자가 심으랍니다. 혼자가. 지금 또 이 고추밭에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 질질하지요. 이만큼 물을 많이 줍니다, 우리는. 고추는 무조건 물로 키워야 되니까 물을 엄청 주이소. 먹는 놈이 많이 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텃밭 하시는 분들 저게 많이 없잖아요. 땅에 여유가 없잖아요. 여유가 없으면은 여기 심으시면 돼요. 저도 해마다 요 심고 저 봄밭에 조금 심고 그렇게 합니다. 한 5알씩 들어가네. 올라오면 또 나물 해 먹으면 되니까. 우리 완전 돌밭입니다, 돌밭. 몇 년을 죽는데도 옆집 할머니가 이제 안 돌아가셨는데 돌을 너무 주지 말합니다. 밭에는 돌이 없으면 농사가 안 된답니다.
아이고, 오늘 무 이거 심어놓고 바쁩니다 지금. 또 저거 우린 쪽파도 조금 일찍 심거든요. 쪽파도 좀 일찍 심어야 내내 쪽파가 나올 때 엄청 실하게 나옵니다. 저 월동 한번 하고 나면. 어떤 분들은 일찍 심으니까 뭘 그리 일찍 심냐고. 근데 제가 실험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실험해 보면 확실히 남들보다 한 보름 일찍 심는 게 수확량도 많고 또 빨리 빼먹고 나면 한 번 더 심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적어도 배추도 지금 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벌써 전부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저번에 고추 잘못 딴 거 요렇게 꼽아 놓으면은 딱 이렇게 숙성되면서 있거든요. 하면서 풀도 뽑고 너무 간격 멀리 할 필요 없어요. 무 이거는 나중에 다 섞으니까. 텃밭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하시면은 땅도 활용하고 무도 되고. 근데 봄밭에 심는 것보다 조금 일찍 심으셔야 됩니다. 지금 저는 봄밭에 심는 것보다 한 열흘 일찍 심고 있습니다. 지금. 흙이 완전, 우리는 완전 젖어 있습니다. 젖어 있어. 젖어 있어도 이렇게 고추가 잘 되는데, 이 나무 한번 봐보이소. <laughs> 고추도 어디까지 달려 있고, 물도 많이 줘야 됩니다. 고추는. 오늘 이렇게 고추골에 무 심는 거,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땅이 완전 물골입니다. 물골. 예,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 오십시오.